아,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어떤 이는 이 행동이 음, 비생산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협력하면 훨씬 더 쉽고 효과적이라는 이 말의 의미와 함께 우리의 경험을 잠깐만 떠올려 보아도 이는 목적 달성과 승리를 위해서 그렇게 비생산적인 일은 아님을 우리는 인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이 말을 동역이라는 말로 표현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에 광야에서 겪은 첫 번째 전쟁 중에 있었던 신비한 사건을 소개하며 하나님의 일을 동역함으로 승리한 모습을 보여준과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동역이라는 함께 무언가를 해내는 것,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함께 나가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리고 묵상하고 결단하게끔 합니다. 나쁘거나 불행한 일은 어, 겹쳐서 온다고 했던가요? 음, 본문 이전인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르비딤, 르비딤의 장막을 쳤을 때 마실 물이 없다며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지팡이로 반석을 내리쳐서 마실 물을 허락해 주셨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마실 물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그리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회복되어 보이지 않습니다. 십칠 장 칠 절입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목마르다고 물 달라 그래서 물을 줬습니다. 필요가 채워졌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들이 채워졌습니다. 필요가 채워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 이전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바로 그때 예상하지 못한 외부 세력이 이스라엘 자손이 장막을 친 르비딤으로 진군해 옵니다. 팔 절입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잘 모르겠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혼탁한 영적 상태를 가지고 있는 바로 그때 또 다른 문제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말렉 족속은 에서의 후예로서 이 네게브와 시내반도 남동쪽에 거주하는 유목민족이었습니다. 이렇게 유목민족이라고 하니 그냥 양과 염소를 치는 그런 민족이었겠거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아말렉 족속은 습격과 노획에 익숙한 호전적인 민족이었습니다. 양과 염소를 치지만 또 무언가를 뺏고 전쟁을 일으켜서 취하고 이런 것에 능했던 민족이었다라는 것이죠. 그에 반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민족입니까? 어떻습니까? 그들은 지금 얼마 전까지 애굽에서 종살이하다 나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했던 일은 애굽에서 가축 쳤던 일이고, 그나마 노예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는 흙벽돌을 찍어내던 일을 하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외부 세력에 대항해 전투를 벌인 경험도, 전투를 벌일 만한 아무런 준비와 정비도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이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 싸우라고 명령한 후 자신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싸울 때 손을 들며 하나님께 기도하는데요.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전세가 이스라엘에게 유리하게 되고, 힘이 들어서 손이 내려가게 되면 전세가 아말렉 쪽으로 갑자기 바뀌어 가는 것이죠. 이에 옆에 있던 모세의 형 아론과 그리고 모세의 여동생 미리암의 남편인 훌이 돌을 가져다가 힘들어하는 모세를 돌 위에 앉히고 양쪽에서 각각 팔을 잡아 그 팔이 내려오지 않게끔 들어줌으로 인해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을 무찔렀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을 포함한 이 사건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의 내용과 함께 목적을 달성하고 승리를 위해 필요하다고 서두에서 나누었던 이 동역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며, 의미를 생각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을 물리치고 승리하여 공동체가 안전할 수 있었던 데에는 두 가지 동역이 함께 이루어졌기에 가능했다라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의 동역이고, 두 번째, 사람 간의 동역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과 함께 출애굽기 십칠 장 구 절을 한 번 더 읽길 원하는데요. 십칠 장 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사십 세까지 왕실, 애굽의 왕실에서 자란 이 모세라는 인물에게 전쟁은 그리 생소한 것은 아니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왕실에서 그는 군사학도 배웠을 것입니다. 왕족으로서의 그런 교육을 잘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대한 지식은 방대했을 것입니다. 배우기도 했고 전쟁에 대해 수많은 이야기도 들었을 것이며 때로는 보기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말렉이 쳐들어온 상황 속에서 모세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기초로 상식적인 전쟁 준비를 하지 않습니다. 도망가는 것도 전술이고 전략입니다. 무언가를 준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경험도 있습니다. 근데 그는 그러한 것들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오히려 비상식적으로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로 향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을 대적할 수 없다는 판단에 기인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지만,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이 처한 상황 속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필요하고 강력한 전략 전술이 무엇인지를 기막히게 파악한 모세의 지혜로운 선택이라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는 공동체를 위해 그 무엇보다 하나님과 동역한다라는 전술 전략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역한다는 표현이 여러분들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하는 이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순종하는 존재라는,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하는 존재라는 개념이 더 인식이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 곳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다라고 설명합니다. 일례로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을 보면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그리고 사무엘하 칠 장 구 절도 한번 보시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방금 읽은 창세기와 사무엘하의 말씀만 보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함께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너와 함께 있어, 함께 있어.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방금 띄워주셨던 말씀 한 번 더 봤으면 좋겠는데, 먼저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을 보시죠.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면 빨간색에 너와 함께 있어, 그 다음에 파란색 부분이 중요합니다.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그 다음 말씀도 한 번 더 볼까요? 사무엘아, 너와 함께 있어. 그 다음 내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동역하는 이에게는 승리가 이어짐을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은혜가 충만하고 승리가 있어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은 이삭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동역한 이삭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복을 누렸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무엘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였기에 하나님으로 인해 원수는 멸하여지고 세상은 다윗을 우러러 보게 되었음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본문의 모세도 세상적 지식과 능력 혹은 협상을 통해 아말렉과 동역할 수도 있었고 다른 세상적인 것과 동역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것을 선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꼭대기에 올라 하나님과 동역할 것을 선택한 것인데요. 그렇다면 그 결과는 응당 무엇이겠습니까? 본문의 서두인 팔 절과 이후인 십육 절은 이에 대한 결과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설명해 줍니다. 먼저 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성경은 이 싸움의 시작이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싸움이었다라고 설명하며 기록하지만 모세가 산꼭대기에 올라서 손을 들어 기도하며 하나님과의 동역을 선택한 후, 그것을 실천한 후 그 이후의 결말이 십육 절과 같이 되었다라고 매듭 짓고 있습니다. 십육 절을 한번 보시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아니라. 처음에는 그때 처음에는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싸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지만 모세가 하나님과의 동역을 선택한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싸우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안전할 수 있었던 이유, 백지장을 맞들어도 하나님과 함께 맞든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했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의 동역이 승리를 향한 동력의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성도님들과 함께 두 번째로 이어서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을 한 번 더 읽기 원하는데요. 십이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요즘 여름 휴가 시즌입니다. 한창이죠. 어, 그래서 부모님을 모시고 자녀들이 이제 휴가를 가는 그런 일들을 또 보게 됩니다. 보게 되는데, 어, 인터넷을 보다가 자녀와 함께 여행하는 부모님이 하지 말아야 할 금지어 십 계명이라는 글을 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 하지 말아야 될 것 첫 번째 말, 아직 멀었냐? 음식이 달다. 음식이 짜다. 겨우 이거 보러 왔냐? 조식이 이게 다냐? 돈 아깝다. 이 돈이면 집에서 해먹는 게 낫겠다. 이건 무슨 맛으로 먹냐? 이, 이제가 대박입니다. 이거 한국 돈으로 얼마냐? 물이 제일 맛있다. 그러니까 자녀와 함께 여행하는 부모님들이 하지 말아야 될 열 가지 말이라고 나와 있었어요. 그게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여러분, 그 여행을 통한 목적이 가족의 화합과 힐링에 있다면 부모님의 이런 말씀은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에는 부합하지 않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죠? 행복과 승리를 위한다면, 힐링을 위한다면 부모님들 마음에 안 들어도 계속 제가 이쪽만 보게 되는데 이해하십시오. <laughs> 마음에 안 들어도 자녀한테 덕분에 좋은 구경한다. 음, 다음에는 유럽 가자. <laughs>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준비한 사람도 즐겁고 함께하는 이도 즐겁고 모두가 다 행복한, 그러니까 목적을 이루어갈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서로 한 팀이 되어서 목적한 바를 이루기 위해 노력함이 필요하다라는 것, 것인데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 동역한 모세의 모습도 설명하지만 사람과 동역한 모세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 모세의 팔이 피곤하여 내려오게 될 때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돌을 가져다가 앉히고 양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려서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도록 하는데요. 이 아론과 훌을 통해 손이 내려오지 않았다고 표현된 이 본문 십이 절의 부분을 이 히브리어 원문으로 살펴보면 항구성과 확실성을 나타낸 불변의 의미가 강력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내려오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음, 잠깐 잠깐 쉬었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앉혀놓고 들은 다음부터는 불변의 의미, 절대 내려오지 않게 최선을 다했다, 노력했다, 그대로 고정되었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거든요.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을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공동체의 사전적 의미는 운명이나 생활, 목적 등을 같이 하는 두 사람 이상의 조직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이상이 모인 것이 공동체라고 할 때 온전한 목적을 가진 여러 구성원이 함께 마음을 맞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고백한 이 전도서 기자의 고백이 실현되는 것이 아닐까요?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더라라는 것입니다. 아론과 훌이라고 여러분 왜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모세는 앉기라도 했지 두 사람은 앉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붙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 십이 절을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앉히고 들어준 이후로 손이 절대 내려오지 않았다고 하니 그들도 전쟁이 마무리될 때까지 끝까지 모세와 함께 손을 들고 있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 또 한 사람 여호수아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모세에게 부탁을 받아 전장의 선봉장이 되어서 나간 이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 경험이 없다고 했으니 여호수아라고 전쟁 경험이 있었겠습니까? 그도 없는 겁니다. 장수가 아닙니다. 그냥 모세가 부탁하니 명령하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나가서 싸우는 겁니다. 그라고 왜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그라고 생각이 왜 많이 없, 생각이 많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도 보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동역하는 모세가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들면 전세가 자신들에게 유리하고 그렇지 않으면 전세가 역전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힘이 들지만 두렵고 떨리지만 하나님과 동역할 것을 선택하고 그래서 모세와 동역할 것을 선택하여 모세를 위해 최선을 다해 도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본문 십삼 절이 그 결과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는 이들입니다. 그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가 강건하여지기를 모두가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이 소속한, 여러분이 포함되어져 있는 공동체가 승리를 향한 목적으로 전진해 나아가서 승리를 경험하고 강건한 공동체로서 은혜를 받길 원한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해야 된다라고 결단하시고 다짐하시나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소개하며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첫 번째로 승리를 위해 하나님과 동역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승리를 위해 서로 함께 동역해야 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공동체를 통해 승리를 경험하고 감격을 누릴 수 있음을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무찔렀던 사건이 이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공동체에 속하지 않은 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승리하길 원하십니까? 그리고 직장에서, 모임에서, 목장에서 승리를 경험하길 원하십니까? 특별히 여기 사랑하는 청년들 많이 계신데 이번에 또 선교팀을 나아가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의 사역이 승리로 나아가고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 무엇을 결단하고 다짐하십니까? 하나님과 동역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만 하나님과 동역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역하는 자로서 서로를 위해 격려하고 서로 서로 동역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은혜를 받고 공동체가 세워지고 공동체가 하나님의 기쁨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